오늘은 인간의 그 육체적 죽음이라는 주제를 좀 나누고자 합니다. 여러분, 종말의 그 사전적 의미는 끝, 끝판이라는 뜻으로 어떤 사건이나 사실 또는 이 존재의 끝을 가리켜요. 그러니까 일반적으로 우리가 종말이라고 말할 때 세상의 끝, 그 죄악으로 오염된 세상이 소멸되고 새하늘과 새 땅이 도래하는 바로 그 순간을 의미합니다. 그러니까 성경이 말하는 종말에 대한 주제는 두 가지예요. 개인의 죽음과 세상 전체의 마지막. 그러니까 개인의 죽음과 이 그 후에 일들에 대한 이 개인 종말이라면 세상 전체의 마지막에 있을 일과 그 후에 사건들에 대한 역사예요. 그러니까 성경이 말하는 사람의 죽음은 세 가지입니다. 영적 죽음, 육체적 죽음, 영원한 죽음. 그러니까 영적 죽음은 인간이 죄를 지음으로 인해 영적 생명의 어떤 원천인 하나님과 분리되는 걸 우리는 보통 영적 죽음이라고 얘기합니다. 육체적 죽음은 육체의 수명이 다해 영혼과 육체가 분리되는 걸 말해요. 그렇다면 영원한 죽음은 범죄한 인간이 하나님의 영원한 형벌을 받는 겁니다. 사람들은 이 육체적 죽음을 목숨이 끊어지는 것을 죽음이라고 생각해요. 그러니까 존재가 영원히 소멸되거나 이 세상에서의 삶을 완전히 정리하는 것으로 보는 겁니다. 여러분, 사람이 육체적으로 죽게 되면 과연 그 존재가 완전히 소멸될까요? 아니요, 그, 절대 그렇지 않아요. 보통 사람들이 육체적 죽음에 대해 갖는 가장 큰 오류 중에 하나는 존재 자체의 소멸로 보는 겁니다. 그러니까 죽음이란 그 사람의 존재가 멸절되어 무존재가 되는 것이라고 단정들 해요. 그러나 이런 견해는 잘못된 겁니다. 왜냐하면 하나님께서 창조하신 영혼은 이 비물질적 요소로서 결코 멸절될 수가 없어요. 여러분, 죽음은 존재의 멸절이 아니에요. 죽음은 이 세상에서의 삶과 구별되는 다른 양식의 존재로 변화되는 겁니다. 우리 고린도후서 오 장 일 절, 만일 땅에 있는 우리의 장막 집이 무너지면 하나님께서 지으신 집 곧 손으로 지은 것이 아니요 하늘에 있는 영원한 집에 우리에게 있는 줄 아느니라. 여러분, 영혼이 소멸되지 않는다는 성경적 증거는 뭘까요?
성경은 명백하게 언급하고 있습니다. 우리 전도서 십이 장 칠 절, 흙은 여전히 땅으로 돌아가고 영은 그곳을 주신 하나님께로 돌아가기 전에 기억하라. 이렇게 말했습니다. 그러니까 죽으면 영혼이 소멸되는 것이 아니라 몸에서 영혼이 분리돼 하나님께로 돌아가며 육체는 땅에서 썩게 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런 사실은 태초에 하나님께서 사람을 창조하신 과정에서도 그 증거를 찾아볼 수가 있어요. 인간을 창조하실 때 하나님은 흙으로 사람을 지으셨잖아요. 그리고 생기를 그 코에 불어 넣으심으로 생명이 되게 했습니다. 그게 창세기 이 장 칠 절 말씀이에요. 여호와 하나님이 땅의 흙으로 사람을 지으시고 생기를 그 코에 불어 넣으시니 사람이 생명이 되니라. 이것은 또 야고보의 말대로 영혼이 없는 몸은 곧 죽은 것이라는 사실을 뒷받침해 줍니다. 우리 야고보서 이 장 이십육 절, 영혼 없는 몸이 죽는 것 같이. 그러니까 몸에 영혼이 없는 것은 죽은 것이지만 그 영혼은 그 영혼을 지으신 하나님께로 돌아가는 겁니다. 여러분, 결코 영혼은 멸절되지 않아요. 의학적으로는 뭐 육체적 죽음은 심장이 멎고 숨이 끊어지면 죽는 것으로 봅니다. 그러니까 일반적으로 이 사람의 중추 기능이 완전히 멈춰졌을 때 우리 죽었다고 말하잖아요. 또 이 뇌파의 활동이 완전히 중, 중지된 경우를 죽었다고 또 보기도 합니다. 그래서 뇌사는 네 가지로 우리가 봐요. 그러니까 하나는 그 무감각과 무반응, 또 움직임이 없거나 호흡을 하지 않는 거, 또 무반사, 또 뇌전도의 중지, 중지 등 이 증상도를 그 진단한다고 보통 얘기들 합니다. 여러분, 뇌사 상태와 죽음은 동일한 걸까요? 반드시 그런 건 아니에요. 뇌사 상태에 빠졌다가 만에 하나 기적적으로 또 소생하는 경우도 있잖아요. 그러니까 죽음에 대해 가장 일반적인 규정은 역전할 수 없는 중추 기능의 손실이라고 말합니다. 그러니까 죽음은 신체적으로 소생이 그 불가능한 상태를 말하는 거예요. 육체적 죽음에 대한 일반적 입장은 뭘까요? 육체적 죽음은 인간의 생리현상이 종료되는 것으로 봅니다. 또 이런 견해에 따르면 결국 인간은 본래부터 죽을 수밖에 없는 존재로 창조되었거나 발생되었다고 할 수 있는 겁니다. 그러나 결코 그렇지 않아요. 인간은 처음에는 영생할 수 있는 존재로 창조되었으나 아담의 범죄로 말미암아 그에 대한 형벌로서 육체적인 죽음이 찾아오게 된 겁니다. 우리 로마서 오 장 십오 절하고 십칠 절 볼까요? 그러나 이 은사는 그 범죄와 같지 아니하니 곧 한 사람의 범죄를 인하여 많은 사람이 죽었은즉 한 사람의 범죄로 말미암아 사망이 그 한 사람을 통하여 왕노릇하였은즉. 대필성의 원리입니다.
성경적 의미에서 육체, 육체의 죽음은 어떻게 정의할까요? 한마디로 말해서 육체의 죽음이란 여, 육체와 영혼이 분리되는 걸 말해요. 우리 야고보서 이 장 이십육 절 영혼 없는 몸이 죽은 것 같이, 그러니까 영혼 없는 몸은 죽은 것이라고 명백하게 증거합니다. 이 육체의 죽음이란 보통 사람들이 경험적으로 인정하는 바와 같이 사람의 육체로부터 영혼이 떠나는 걸 말해요. 죽는 이유는 여러 가지가 있어요. 분명한 사실은 주님이 다시 오셔서 이 사망의 세력을 극복하기 전까지는 이 세상의 모든 사람은 다 죽는다는 겁니다. 우리 로마서 오 장 십이 절 그러므로 한 사람으로 말미암아 죄가 세상에 들어오고 죄로 말미암아 사망이 들어왔나니 이와 같이 모든 사람이 죄를 지었으므로 사망이 모든 사람에게 이르렀느니라. 원래 사람은 죽을 수밖에 없는 존재로 만들어졌을까요? 아니요, 그렇지는 않아요. 창조 당시 사람은 영생할 수 있는 존재로 지음을 받았어요. 물론 하나님의 말씀을 순종한다는 조건 하에. 우리 창세기 이 장 십육 절 십칠 절 여호와 하나님이 그 사람에게 명하여 이르시되 동산 각종 나무의 열매는 네가 임의로 먹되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의 열매는 먹지 말라. 네가 먹는 날에는 반드시 죽으리라 하시니라. 사람은 하나님의 말씀을 순종하고 따르기에 충분한 지식과 지혜를 가지고 있었어요. 그러니까 창조 때 인간은 영생할 수 있는 존재였어요. 사람이 죽을 수밖에 없게 된 근본 이유는 한마디로 말해서 하나님께 대해 불순종의 죄를 범함으로 죽게 된 겁니다. 간교한 사단의 유혹에 빠져 하나님의 말씀을 무시하고 또 사단의 말을 그대로 믿고 따랐어요. 그러니까 사단은 사람을 죄, 죄를 짓게 만든 겁니다. 그 결과 하나님의 말씀대로 또 저주를 받아 죽게 됐어요. 그게 우리 창세기 이 장 십칠 절하고 창세기 삼 장 십구 절 말씀이 있잖아요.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의 열매는 먹지 말라. 네가 먹는 날에는 반드시 죽으리라 하시리라. 네가 흙으로 돌아갈 때까지 얼굴에 땀을 흘려야 먹을 것을 먹으리니 네가 그것을 취함을 입었음이라. 너는 흙이니 흙으로 돌아갈 것이니라 하시니라. 영생하도록 창조된 사람은 하나님의 말씀을 어겨 또 범죄함으로 죽게 된 겁니다. 그러니까 사람이 죽으면 의사는 뭐 사망 진단서에 여러 가지 원인 중에 한 가지를 기록할 겁니다. 그러나 죽음의 진정한 원인은 바로 죄 때문이에요. 죄 때문에 사람은 죽음을 맛보게 된 겁니다. 로마서 육 장 이십삼 절 말씀처럼 죄의 삯은 사망이요.
선약과 언약을 범한 것은 아담 한 사람인데 그에 대한 책임을 모든 인류가 함께 지고 죽게 된 것은 불합리할까요? 물론 아담 한 사람의 범죄 결과 모든 인류가 함께 죽게 되었다고 하는 것은 또 불합리한 것처럼 보일 수도 있어요. 그러나 사실은 그렇지 않아요. 왜냐하면 당시 아담은 한 개인으로서 아다, 하나님과 언약을 맺은 것이 아니라 그 안에서 날 인류 전체를 대표해서 언약을 맺었기 때문에, 아까 제가 언급했던 대표성의 원리예요. 그러니까 예를 들면 대통령이 국민의 대표로 외국과 조약을 체결하잖아요. 그때 모든 국민이 그 조약에 대한 책임을 함께 나눠 갖습니다. 대표로 하는 거잖아요. 모든 인류 또한 대표자였던 아담의 죄에 대해 함께 책임을 나눠 갖게 된 겁니다. 설사 우리가 이 아담의 원죄에 대한 책임을 나누어 가지지 않는다 할지라도 또 모든 인류는 스스로 이 범한 죄, 곧 자범죄로 인해 죽을 수밖에 없어요. 왜냐하면은 죄로 오염되어 부패한 인류 가운데 죄가 전혀 없는 거룩한 존재는 하나도 없기 때문에. 우리 로마서 삼 장 이십삼 절 모든 사람이 죄를 범하였음에 하나님의 영광이 이르지 못하더니, 사람이 죽게 되면 신앙인이나 불신자나 몸은 그 본래 취해진 흙으로 돌아가게 됩니다. 우리 창세기 삼 장 십구 절 네가 흙으로 돌아갈 때까지 얼굴에 땀을 흘려야 먹을 것을 먹으리니 네가 그것을 취함을 입었음이라. 너는 흙이니 흙으로 돌아갈 것이니라 하시니라. 전도서 삼 장 이십 절 다 흙으로 말미암았으므로 다 흙으로 돌아가나니 다 한 곳으로 가거니와. 전도서 십 장 칠 절 흙은 여전히 땅으로 돌아가고 영은 그것을 주신 하나님께로 돌아가기 전에 기억하라. 또 영혼은 중간기 처소로 가게 됩니다. 그러니까 신앙인의 영혼은 낙원으로, 불신자의 영혼은 음부로 가는 거예요. 우리 누가 누가복음 이십삼 장 사십삼 절 예수께서 이르시되 내가 진실로 네게 이르노니 오늘 네가 나와 함께 낙원에 있으리라. 중간기 처소예요. 또 누가복음 십육 장 이십삼 절 그가 음부에서 고통 중에 눈을 들어 멀리 아브라함과 그의 품에 있는 나사로를 보고. 음부잖아요. 그럼 불신자가 죽었을 때 그 영혼이 음부로 가는 까닭은 뭘까요? 한마디로 불신자의 죄는 사함을 받지 못하고 그대로 남아있기 때문입니다. 그러니까 공의로우신 하나님은 인간의 범죄를 용납하지 않으시고 또 엄중한 약속에 따라 죽음의 형벌을 내리십니다. 우리 창세기, 창세기 이 장 십칠 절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의 열매는 먹지 말라. 네가 먹는 날엔 반드시 죽으리라 하시니라. 창세기 삼 장 십구 절 네가 흙으로 돌아갈 때까지 얼굴에 땀을 흘려야 먹을 것을 먹으리니 네가 그것을 취함을 입었음이라. 너는 흙이니 흙으로 돌아갈 것이니라 하시니라.
여러분, 죄에 대한 형벌은 결코 육체의 죽음으로 끝나는 게 아닙니다. 장차 세상 끝날에 최후 심판을 받고 지옥에서 영원한 고통을 받게 됩니다. 우리 히브리서 구 장 이십 절, 한 번 죽은 것은 사람에게 정해진 것이요 그 후에는 심판이 있으리니. 또 요한계시록 십사 장 십 절, 그도 하나님의 진노의 포도주를 마시리니 그 진노의 잔에 섞인 것은 없이 부은 포도주라. 거룩한 천사들 앞과 어린 양 앞에서 불과 유황으로 고난을 받으리니. 최후 심판이 있기까지 이 불신자의 영혼은 지옥의 모형이라 할 수 있는 음부로 가서 고통 중에 대기하는 겁니다. 그럼 신앙인이 죽었을 때 그 영혼이 낙원으로 가는 이유는 뭘까요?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죄의 문제가 완전히 해결되었기 때문입니다. 성령의 역사로 예수의 믿음을 선물받고 또 그리스도의 보혈의 공로로 죄사함을 받고 의롭다함을 받았기 때문이에요. 이처럼 그리스도께서 주신 의로 말미암아 신앙인은 과거와 현재, 미래 모든 죄 용서받았어요. 따라서 신앙인의 영혼은 최후 심판을 통해 영생 곧 영원한 천국에 이르기까지 영원한 천국의 모양이라고 할 수 있는 그 낙원으로, 낙원에 가서 대기하게 되는 겁니다. 참고로 이 낙원에 관한 헬라어는 파라데이, 파라데이소스예요. 영어로 파라다이스죠. 그 의미는 하나님의 자녀들이 육신의 죽음 후 부활할 때까지 임시적으로 영이 머무는 거처를 말합니다. 이 낙원에 관한 성경의 기록은 여러 군데 나와 있어요. 근데 이 낙원, 파라데이소스는 공원, 정원이란 뜻이에요. 원래는 이 페르시아어 파르데스에서 유래된 겁니다. 근데 이게 칠십 인역 Septuagint라고 그랬죠? 이 칠십 인역에서 에덴 동산을 표현할 때 사용된 단어이기도 해요. 죄사함을 받은 신앙인이 죄의 결과로 육체적 죽음을 맛보는 것은 모순이 아닙니까? 이렇게 질문할 수 있습니다. 뭐 그렇게 생각할 수 있어요. 그러나 사실은 그렇지 않아요. 왜냐하면은 이 신앙인의 죽음은 새롭고 이 복된 생을 시작하는 전환점에 불과하기 때문에, 여러분, 신앙인은 이미 영생을 허락받은 의인이며 구원 또한 완전한 겁니다. 그러나 제약된 이 세상에 사는 동안은 완전히 거룩한 생활을 할 수가 없잖아요. 그러니까 신앙인의 의는 온전히 그리스도의 의를 받은 것이지 결코 또 자신의 의는 아닙니다. 따라서 신앙인을 하더라도 육체는 죄에 오염되어 있으며 이 더럽혀진 육체를 버리는 것이 오히려 축복일 수 있어요. 그러니까 하나님은 육체적 죽음을 허락하시되 불신자의 죽음과는 다른 의미에서 죽음을 맛보게 하신 겁니다. 그러므로 표면상 죽음은 동일한 것처럼 보이지만 그 내용은 하늘과 땅 차이예요.
신앙인이 또 육체의 죽음을 보지 않고 영생에 이를 수 있는 방법은 없을까 또 생각할 수 있습니다. 근데 있어요. 성도가 거룩하고 평화롭게 살고 육체를 더럽히지 않는다면 육체의 죽음을 보지 않고도 영생에 이를 수 있을 겁니다. 뭐 특별한 경우지만 우리 그 항상 주님과 동행했던 에녹, 창세기 오 장 이십사 절, 에녹이 하나님과 동행하더니 하나님이 그를 데려가심으로 세상에 있지 아니하였더라. 또 엘리야가 있잖아요. 열왕기하 이 장 십일 절, 두 사람이 길을 가며 말하더니 불수레의 불말들이 두 사람을 갈라놓고 엘리야가 회오리 바람으로 하늘로 올라가더라. 에녹과 엘리야는 뭐 사실 특별한 경우입니다. 우리와 같은 성정을 지녔지만 하나님이 육적 생명의 상태에서 데려가심으로 죽음을 맛보지 않고 영생으로 들어갔어요. 성경에서는 뭐 유일하게 두 사람입니다. 우리도 에녹이나 엘리야처럼 또 하나님과 동행하는 이 성결한 존재라면 죽음을 보지 않고도 또 천국에 이를 수 있을 겁니다. 그러나 그것은 우리의 노력으로는 사실상 불가능해요. 인간은 죄로 오염되어 스스로는 결코 거룩한 생활을 할 수 없기 때문에. 신앙인이 죽음을 보지 않고 영생에 이룰 수 있는 방법은 아예 없을까요? 뭐 한 가지 유일한 방법이 있습니다. 그것은 우리가 죽기 전에 예수님께서 재림하시면 됩니다. 만일 우리가 죽기 전에 예수님께서 오신다면 예수님께서는 이 신앙인의 육체를 부활한 신앙인의 육체처럼 거룩하게 변화시켜 천국으로 인도해 주실 겁니다. 그러나 주님이 언제 오실지 우리는 알 수 없잖아요. 또 설령 주님의 재림의 때가 임박했다 할지라도 그 이전에 우리는 죽을 수도 있어요. 따라서 우리는 항상 대비하는 삶을 사는 가운데 이 부활의 소망을 또 굳건히 가져야 합니다. 여러분, 신앙인에게 육체적 죽음은 어떤 의미일까요? 뭐 소극적으로는 징계나 연단의 의미를 지닙니다. 또 적극적인 의미에선 천국 비밀의 은폐와 또 영원한 운명의 고정이라는 의미를 또 갖고 있어요. 불신자의 죽음과 신앙인의 죽음, 결정적 차이는 뭘까요? 그러니까 불신자의 죽음은 죄에 대한 하나님의 공의로우신 심판의 한 단계로 형벌인 반면에 신앙인의 죽음은 택한 자를 바른 길로 이끌어 구원하시려는 이 사랑의 징계라는 차이가 있어요. 그러니까 하나님께서는 이 죄악된 삶을 살아온 불신자에게 심판을 받고 또 영원한 이 지옥의 형벌을 받게 하십니다. 그게 우리 계시록 십사 장 십 절이잖아요. 그도 하나님의 진노의 포도주를 마시리니 그 진노의 잔에 섞인 것이 없이 부은 포도주라. 거룩한 천사들 앞과 어린 양 앞에서 불과 유황으로 고난을 받으리니.
신앙인에게는 천국 시민으로 합당한 또 성결한 삶을 살게 합니다. 그러니까 외형적으로 보기에 뭐 동일한 죽음이라 하더라도 불신자의 죽음은 돌이킬 수 없는 큰 불행의 시작이에요. 반면에 신앙인의 죽음은 영원한 행복으로 들어가는 관문이 된다는 큰 차이를 지닙니다. 여러분, 신앙인의 이 육체적 죽음이 죽음의 연단의 의미가 있는 이유는 뭘까요? 육체적 죽음은 성도가 경험할 수 있는 고난 가운데 최고의 결정이라고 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우리 로마서 오 장 삼 절 사 절, 다만 이뿐이 아니라 우리가 환난 중에도 즐거워하나니 이는 환난은 인내를, 인내는 연단을, 연단은 소망을 이룬 줄 앎이로다. 성도에게 있어서 환난은 인내를, 인내는 연단을, 또 연단은 소망을 이루는 바, 이 고난의 절정이라고 할 수 있는 이 육체적 죽음은 결국 연단을 가져와요. 또 신앙을 순수하게 만들고 그 영혼으로 또 하나님 나라에 합당케 하는 그런 또 역할을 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세상이 주는 모든 환난을 믿음과 인내로 극복하듯이 죽음 또한 하나님께서 주시는 최고의 은혜의 기회임을 또 깨달아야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천국에 대한 믿음과 소망으로 극복하고 언제 어떻게 죽음이 닥친다 할지라도 또 담대하게 맞이해야 합니다. 만일 천국이 비밀로 은폐되어 있지 않다면 이 세상에 과연 불신자들은 존재할까요? 아마 이 세상에 불신자는 하나도 없을 겁니다. 모두 다 천국행을 선택할 겁니다. 결코 영벌에 이르는 길을 선택하는 어리석은 자는 하나도 없을 거예요. 그러나 천국을 눈으로 보지 못하기에 천국에 대한 기록이 있는 성경을 알지 못하고 또 영적인 눈을 뜨지 못하는 사람은 결코 예수 그리스도의 믿, 그리스도를 믿고 천국에 들어갈 수가 없어요. 그래서 보지 않고 믿는 믿음이 소중한 거라고 얘기합니다. 우리 요한복음 이 장 이십구 절 예수께서 이르시되 너는 나를 본고로 믿느냐? 보지 못하고 믿는 자들은 복되도다 하시니라. 천국, 하늘의 왕국이죠. 헬라어로는 βασιλεία τῶν οὐρανῶν입니다. 영어로는 Kingdom of Heaven이고. 근데 여러분, 천국의 그 헬라어 의미 βασιλει, βασιλεία τῶν οὐρανῶν, 이 의미는 만왕의 왕이 절대 왕권을 가, 갖고 다스리는 영원한 하나님 나라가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천국은 성도들이 이 부활의 영화스러운 모습으로 또 영원히 지내게 될 하늘의 처소입니다. 뭐 새하늘과 새 땅, 그런 표현도 쓰죠.
우리에게 예수의 믿음을 선물로 주시고 또 우리가 천국에 이르시게 하시는 예수님을 찬양합시다. 우리를 거듭나게 하셔서 또 영생을 허락하신 또 보혜사 성령을 사모하고 또 독생자를 대속의 제물로 내어주어 이 천국의 비밀을 펼쳐주신 또 하나님 아버지께 영광 돌리고, 그러니까 인간의 운명은 육체적 죽음 이전과 이후 명백한 차이가 있어요. 그러니까 인간의 운명은 죽음 이전에는 자신의 구원과 관련된 결정적 사항에 대한 선택이 가능하나 죽음 이후에는 그 운명이 고정돼 선택이 불가능해요. 다시 말해서 인간의 삶은 죽음 이후에는 천국의 삶과 지옥의 삶으로 고정돼 영원히 지속되는 겁니다. 그러므로 육체적 죽음으로 우리의 운명이 고정되기 전, 아직 육체의 생명이 유지되고 있을 때 예수의 믿음을 선물 받아 영원한 천국의 삶을 소유하는 겁니다. 여러분 성령 세례 받지 못했다면 사모하세요. 성령 세례 받아 예수의 믿음을 확보하세요. 여러분 신앙인은 육, 육체의 죽음을 어떻게 맞이해야 할까요? 누구나 다 죽잖아요. 죽음은 죄의 결과입니다. 그리스도 보혈의 공로를 의지할 때 구원이 있다는 사실을 알고 담대하게 맞이해야 합니다. 그러니까 육체의 죽음으로 모든 것이 끝나는 것이 아니라 그 이후에 또 심판이 있으며 영생과 영벌이 있다는 사실을 인식해야 합니다. 앞으로 그걸 몇 번에 나눠서 제가 말씀드릴 겁니다. 천국에서 영생을 누리는 하나님의 자녀답게 이 세상에서도 순수한 신앙을 가지고 또 경건한 삶을 살도록 노력해야 하는 겁니다. 그게 신앙인의 삶이에요. 여러분이 성령 세례 받았다면 그렇게 사셔야 하는 겁니다. 성령 세례 받지 못했다면 성령 세례를 사모하세요. 말씀을 마치겠습니다.